엄마 친구 놀러 왔어. 인사해.
안녕하세요.
너 도야 못 본 사이에 키가 엄청 컸네. 키가 한 2m는 되겠다.
저 키 140인데?
근데 너는 키가 2m까지 크겠다. 네 다리 길이가 내 허리까지 오잖아.
엄마, 나 진짜 2m까지 크는 거야?
아니야, 그냥 너 오랜만에 봐서 칭찬하는 거야.
진짜 이상하네. 엄마, 나 숙제 다 했는데 검사 좀 해줘.
어디 보자.
우리 도야가 숙제도 혼자 하는구나. 도야는 나중에 서울대 가겠다. 서울대.
저 맨날 반에서 꼴등하는데요?
원래 꼴등한 애들이 나중에 서울대 가는 거야. 서울대 간다. 서울대 도야.
진짜 이상하네.
도야, 엄마가 식탁 위에 밥 차려놨으니까 이따 꼭 먹어.
너 라면 먹지 마.
엄마, 나 근데 라면 먹으면 안 될까?
맨날 그놈의 라면 안 돼!
어머어머어머, 쌀값 반찬값이 비싼 거 알고 부모님 걱정해가지고 라면 먹겠다고 하는구나. 넌 정말 효자야.
저는 그냥 라면 먹고 싶어서 그런 건데요?
도야 쟤 일부러 모른 척 하는 거야. 속이 깊네 깊어. 효자야 효자.
나는 진짜 쌀값 반찬값 모르는데. 진짜 이상하네.